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좀 신박한 어떤 이 퍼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신박합니다. 예, 요런 거 여러분들 보신 적 없을 거예요. 이게 거의 비슷한 거는 본 적이 있는데 그냥, 그냥 허접하게 연습할 때만 쓰는 그런 건데, 이게 퍼터에 결합되어 있는 건 처음이실 거예요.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언박싱을 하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그 저한테 매번 그 협찬해 주시는 루키루키사, 예, 비거리 로프라든가 이런 거 하셨던 루키루키에서 만든 건데요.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몇 개가 들었나 이렇게 한번 좀 볼게요. 뭐 요게 단데요. 일단 요거 빼놓고, 자, 일단 퍼터인데 신기하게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도대체? 요런 게 들어가 있고, 퍼터인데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어, 배터리를 넣는 것도 있는데 이 충전기를 넣는 게 있어요. 이 충전기 신기하죠? 퍼터 커버는 당연히 있는 거고, 요게 그 퍼터입니다. 예, 이 퍼터인데 보통 연습용 퍼터 하면 퍼터가 좀 이렇게 허접한 게 있어요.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마감이 좀 허접한데 영어로 뭔진 모르겠어. 어, 영어로 뭔진 모르겠는데 이 알알 해가지고 디자인이 요렇게 돼 있어요. 밑바닥이 삼십 그램 추가 양쪽에 박혀 있는데 띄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혹시 뛸 수 있으면 제가 요 밑에다가 <laughs> 자막으로 달아 드릴게요. 이 루키루키가 되게 신기한 그 신기하면서도 좀 굉장히 그 사용하기 편한, 좀 도움이 되는 요런 퍼터라든가 아니면 연습 도구를 되게 많이 그 만들고 있잖아요. 제가 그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비거리 로프라든가 뭐 비거리 관련된 거, 퍼팅 관련된 거, 뭐 아무튼 용품이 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굉장히 좀 좋은 게 많은데, 자, 뒤는 요렇게 생겼고요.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 그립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립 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샤프트도 약간 블랙 샤프트, 어, 블랙 퍼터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아쉬운 게 아마 좀 나중에 좀 좋은 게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삼십삼 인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이쪽에 이렇게 버튼이 달려 있죠. 버튼이 달려 있는 퍼터 보신 적 있어요? 예, 이 버튼은 바로 뭐냐면 짜잔, 이거 안 보이죠? 짜잔, 아, 보이, 보이시죠? 아, 이런 식으로, 어, 가이드라인이 나오는 퍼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눈뽕샷, 눈뽕, 예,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나와서, 이게 일반적으로 퍼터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어드레스를 딱 했을 때 과연 내가 이렇게 똑바로 놓을, 똑바로 놓은 것이냐, 이거를 좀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모르시거든요. 뭐 오른쪽 눈으로 본다, 왼쪽 눈으로 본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복잡한 건 있는데 스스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게 헤드라고 치면 이렇게 열려 있다가 들어가면서 맞으니까 여기 일정하게 할 수가 있는데, 퍼터는 이 각이 되게 적죠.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퍼터를 가지고, 이 신박한 이 퍼터를 가지고 제가 한번 사용해 보면서 여러분에게 사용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밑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쪽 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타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Go go! 자, 제가 지금 요 케이스도 들고 있는데 요 안에 자석이 붙어서 케이스도 굉장히 조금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뭐 가격이 한 삼십구만 원, 삼십구만 팔천 원 막 이러니까 그렇게 허투르게 만들지 않은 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그런 디자인이긴 한데 좀 독특하면서 좀 있어 보이는, 여기가 이제 그 알루미늄을 써가지고 이 실제로 이렇게 퍼팅을 할 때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가벼운 어떤 그 느낌이에요. 가볍게 느껴지는데 한번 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공을 기준으로 여기가 만약에 홀이라고 쳐봐요. 홀이라고 치면 어드레스를 내가 아무리 똑바로 한다고 해도 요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레이저가 발사가 돼요. 이렇게. 근데 저는 딱 봐서 아, 이게 똑바로구나 하고 이렇게 눌러봤더니 이게 결코 똑바르지가 않죠. 이 똑바로 섰으면 요 볼이 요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와야 되는데 요쪽으로 나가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볼이 여기 있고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볼을 딱 놨는데 내가 어드레스를 제대로 해야 되겠다 해서 어, 나 어드레스 다 했네. 그리고 제대로 직각 alignment에 대해서 직각으로 했네. 그리고 버튼을 딱 눌러보면 공이 어때요? 이 앞에 있는 공이 여기가 요렇게 와야 정상인데 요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조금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약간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아, 나 이렇게 살짝 조금 닫혀 있는 느낌으로 서줘야, 거의 이렇게 돼 있죠. 좀 닫혀 있는 느낌으로 서줘야 이 alignment가 똑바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alignment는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이렇게 좀 오픈되어 있는 상태인데 공 한 반 개 정도 저렇게 오픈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똑바로 치면 당연히 이렇게 우측으로 밀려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약간 좀 이렇게 닫는다. 아주 미세하게 아, 느낌이 살짝 닫혀 있는 느낌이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똑바로 맞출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퍼터를 구입하게 되면 저 앞에 있는 저 격자 형태가 이게 지원이 되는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내가 일반적으로 했을 때 어? 저 빨간 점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어? 안 들어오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우리가 딱 조준을 해서 아, 내가 요렇게 서 있는 게 요렇게 서 있는 게 제대로 서 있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퍼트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퍼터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alignment 했을 때의 그 느낌이 완전히 좀 다르다면, 아니 다르다기보다는 내가 조준한 게 나도 모르게 오조준하고 있었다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각도가 일 도 정도가 흐트러져 있어도 공이 안 들어간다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애시당초 잘못된 곳을 보고 있다면 우리가 연습을 아무리 한들 그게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특히 이 레이저의 형태가 일반적으로 이런 좀 조도가 약간 있는 좀 낮은 곳에서는 굉장히 잘 보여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게 되게 잘 보이잖아요. 특히 스크린에서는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스크린의 그 격자에 따라서 옛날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 격자가 이렇게 있는데 그 자를 반 칸을 오른쪽으로 치면 뭐 한 클럽, 뭐 두 칸은 뭐 두 클럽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여기다 링크를 들, 어, 걸려 드릴 테니까 그걸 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크린에서는 짱이죠. 이게 굉장히 짱이고 <laughs> 눈에다가 이렇게 딱 하면 안 되죠. 눈에다가 하면 안 되는데 친구들끼리 장난으로 좀 할 수도 있는 거긴 한데 이거 절대 눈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눈뽕이기 때문에 눈에다가 하면 안 돼요. 어, 누르고 확인하고 놓고 그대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근데 요걸 제가 그 햇빛이 쨍쨍할 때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요거는 동반자들이 눈치를 못 챌 정도로 굉장히 그 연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약간 실내에서만 사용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건 좀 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스펙은 요 밑에 있는 링크에 가셔가지고 그 정리가 쫙 돼 있는 그 제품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실제로 뭐 기능도 다 좋아 그러면 그 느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느낌을 한번 제가 한번 쳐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 간단한 느낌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터는 굉장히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고요. 블레이드 퍼터긴 한데 약간 반달 퍼터하고 좀 이렇게 그 그러니까 중간형이죠. 약간 뒤로 나와 있어서 alignment를 보기도 되게 쉽습니다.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자, 요거 자꾸 이렇게 눌러보게 되네. 어, 느낌은 어, 굉장히 좋아요. 이 가벼운 것과 그 스틸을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무게 배분이 굉장히 좋고 마감이 나쁘지가 않아요. 제가 요런 거 볼 때마다 요 선 끄트머리를 이렇게 보는데 선 끄트머리의 마감이 그렇게 뭐 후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깔끔해요. 어, 유명 메이커 중에서도 이 선 마감이 되게 후진 데가 있거든요. 근데 선 마감도 되게 깔끔해요. 이 그립이 되게 또 좋은 것 같고, 단지 이제 삼십사 인치가 좀 안 나온다는 거. 이게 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분명히 이쪽에다 레이저를 놓고 배터리를 여기다 넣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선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죠, 안에. 그래서 요거를 어, 좀 길게 한답시고 뚝 잘라버리다가 선이 잘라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삼십사 인치, 삼십오 인치가 안 나온다는 게 조금 그거 한데 아마 나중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퍼팅을 딱 해서, 아, 이것도 좋은 게 있네. 이게 좋은 게 있어요. 어, 느낌은 되게 좋고, 어떤 게 좋냐면 이 지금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이 두 개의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 퍼팅이 이렇게 빨간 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게 어긋나 있고요. 요렇게 돼야지만이 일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도 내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퍼터를 하실 때 유독 또 이렇게 숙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지. 그것도 요 위에를 봐도, 아, 내가 너무 숙이고 있구나, 아니면 뭐 약간 숙이고 있구나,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이 선이 약간 일치가 되면 일단은 퍼터에 요건 오케이, 라이각은 오케이고, 느낌은 아주 닿는다가 아니라 살짝 닿는다라는 느낌을 줘야 어, 이렇게 똑바로 가는 거죠. 근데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어, 굉장히 좋아. 저도 이 퍼터를 맨 처음에 받고 좀 되게 어이없었거든요. 왜 어이없었냐면, 아, 나 똑바로 치는데 했더니 어우, 씨, 오른쪽을 보고 있더라고요. 한 각도가 조금 오른쪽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눈이 삐꾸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걸로 연습하면 실전에서도 어, 퍼터 감이 괜찮기 때문에 실전에서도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여기가 뭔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진 않아요. 평평하고요. 어, 괜찮아요. 음, 요건 완전, 완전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퍼터죠. 보통 요렇게 있는 것도 많은데 요건 거의 블레이드 형태에 가까운 그런 퍼터예요. 밸런스 퍼터는 아니고, 음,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퍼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아, 내가 열려있는 자태인지 모르겠다 뭐 이런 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나 퍼팅 연습 되게 열심히 하는데 이상하게 퍼터가 되게 성공률이 엄청나게 낮다, 이런 분들은 alignment 확인하기 위해서 필요한 제품이죠. 어, 있으면 좋은 제품이고, 만약에 식구들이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여러 개 살 필요도 없이. 가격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니까. 가격이 있는 대신에 퍼터도 나름 뭐 퀄리티가 되게 좋고요. 그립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퍼터도 전자제품에 들어가네. 이 배터리가 있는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추울 때나 이럴 때는 좀 배터리가 굉장히 확 내려가겠죠. 그 요에, 요 위에 안전마개가 돼 있긴 한데 물 같은 거에다가 뭐 넣지는 않겠지. 누가 이렇게 닦지는 않겠죠. 어, 그런 것만 조심하면 어, 괜찮은 퍼터가 아닌가 싶어요. 어차피 퍼터가 다 약간 비싸잖아요, 요즘에. 그리고 요런 기능성 퍼터, 타감도 꽤 괜찮은 이런 퍼터 여러분들 하나씩 있으면 어, 괜찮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이게 굉장히 눈뽕 퍼터로 어, 갖고 있으면 굉장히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